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한 달여 전 김해 플라스틱 공장에서 대형 불이 났었죠. 검은 연기가 일대를 뒤덮어 크게 놀라게 했는데 이 불을 완전히 끄는데도 일곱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경남에는 고성능 화학차가 한 대도 없어 진화가 더 오래 걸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손원혁 기자입니다.
하늘을 시커멓게 뒤덮은 김해 플라스틱 공장 화재, 구억 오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일곱 시간 만에야 겨우 불길이 잡혔습니다. 불은 처음 공장 뒤편 작은 곳에서 시작됐습니다. 소방차가 도착했을 때만 해도 공장 한 동에만 불이 붙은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공장 안에 있던 플라스틱으로 급속도로 번진 불은 쉽게 꺼지지 않았고 거품을 방수해 산소를 차단시키는 화학차도 투입됐지만 거품 방수가 아닌 다른 소방차의 급수 역할만 했습니다.
초기 침착대가 대응하기에는 화세가 너무 컸었습니다. 연수확대 방지에도 주황점을 넣어서 화학차가 왔지만은 그 급수 공급에 주력도 두고 연수확대에.
대신 울산과 경북 구미 등에서 달려온 고성능 화학차는 강한 거품 물줄기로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이 차량은 분당 칠천 리터의 많은 물을 구십오 미터까지 강하게 내뿜습니다. 경남이 보유한 화학차의 두 배 가까운 성능입니다.
화재가 강할, 강할 때 집중 방수해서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질식 소화가 가능하니까 화재 확대에 굉장히 유용하게.
다른 지역이 보유한 이 고성능 화학차가 투입된 건 불이 난 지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나서입니다. 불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확산한 뒤였습니다. 경남소방본부는 한 대 십이억 원에 달하는 예산 문제로 이 같은 고성능 화학차의 당장 도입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이십삼 년에 도래되다 보니까 성능이 더 고성능인 걸 도입하려고 하면 교체를 했을 당 이제 기준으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경남은 공장 밀집 지역이 많아 대형 화재 우려가 큽니다. 언제 터질지 모를 재난에 미리 대비하는 능동적인 행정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올해 양파뿐 아니라 마늘까지 작황이 좋아 생산량이 크게 늘었는데요. 하지만 소비는 줄면서 경매 가격이 생산 원가조차 건지기 힘든 실정입니다.
참다 못한 마늘 재배 농민들은 농협의 마늘 경매를 거부하고 정부의 조속한 수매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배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형 트랙터가 육 개월 넘게 공들여 수확한 마늘 자루를 바퀴로 으깨어 부숩니다.
재배 농민들은 작목반별로 홍수 출하 자제를 당부하며 자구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홍수 출하 자제하시고 우리가 같이 잘 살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노력하자고 오늘 모인 겁니다.
농협의 마늘 경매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상품 천육백 원 선, 하품은 천이백 원 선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생산 단가 일 킬로그램당 천팔백 원에도 훨씬 못 미칩니다. 앞서 지난 일 일 첫 마늘 경매 때 창녕과 합천 일부 농협에서는 농민 반발로 경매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올해 작황이 좋아 전국의 마늘 생산량은 삼십육만 팔천여 톤, 지난해보다 십일 퍼센트 넘게 늘면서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농민들은 하루라도 빨리 정부 수매를 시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농림수산식품부는 마늘 수매를 약속했지만 아직은 시행 계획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 장관님께서도 그때 바로 조치는 빨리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아직 뭐 구체적으로 뭐 그 주고받고 이런 내용은 없으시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창녕과 합천 의령은 전국 마늘 재배 면적의 이십 퍼센트 안팎을 차지하는 최대 주산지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소비 촉진 계획만 내놓고 있고 해당 자치단체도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면서 농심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배수영입니다.
양파와 마늘값 하락의 효과적인 대책은 수출을 통해 시중에 풀리는 물량을 줄이는 시장 격리 정책입니다.
이를 위해 수출 지원금을 주고 있는데 현장에서는 엇박자가 이어지며 수출 증대 효과가 제대로 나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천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크기와 무게가 다른 채 뒤섞인 양파를 수출용으로 선별하는 작업입니다. 수출이 되려면 지름 팔에서 십 센티미터, 무게 삼백 그램을 넘어야 합니다. 이십 톤을 선별한 결과 수출용으로 통과된 것은 십사 톤, 칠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수출용 양파가 칠십 퍼센트 이상 선별돼 나오는 경우는 그나마 품질이 좋은 때입니다. 수출용이 절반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양파를 수출하면 농민에게 이십 킬로그램 한 망에 이천 원 정도 지원됩니다. 하지만 선별 과정에서 양파가 뒤섞이다 보니 각 농가의 실제 수출 물량을 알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수출 지원금이 양파값에 선반영되며 농민의 기대 가격이 시장 가격을 웃돌아 수출 물량 확보에도 차질이 빚어집니다. 수출 지원금의 부작용인 셈입니다.
당연히 그래야 하지요. 선별 과정을 이제 모르니까 그렇게 다 받는 줄 알고 있죠.
이 때문에 경상남도가 집계한 양파 수출 목표는 이만 오천 톤이지만 실제 수출은 십분의 일인 이천오백 톤에 그치고 있습니다. 양파 가격 안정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마늘 수출 지원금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수출용 가공과 유통 대책이 없으면 양파와 마늘의 신속한 시장 격리 효과는 볼 수 없습니다.
양파나 마늘을 매입해서 결국은 다듬어서 선별해가지고 나가는데 그 비용은 우리가 물어야 되는데 저희들이 상당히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가격 폭락의 근본적인 대책은 수출을 통한 사후 시장 격리 정책보다 농민들과 사전 계약 재배 등을 통해 생산 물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천현수입니다.
어획량 감소 등으로 수산업계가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수산물 소비 경향도 바뀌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고려한 수산식품 개발과 공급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지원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대형마트 수산물 판매대. 최근 몇 년 동안 연어 매출이 계속 늘면서 이 업체는 수산물에서 수입 연어 비중을 크게 늘렸습니다. 특정 국가로 한정됐던 원산지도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맛과 안정성 등을 고려해 수입 국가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붉은살 생선을 잘 먹지 않던 소비 브랜드를 변화시키면서 고객님들의 동향으로 최근 이, 삼 년간 이십 퍼센트의 신장세를 보이면서 그 상품 강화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갈치의 경우 수입국이 세네갈이나 베트남 등에서 베네수엘라까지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수산물 수입은 지난 이십 년간 평균 사 점 이 퍼센트씩 늘었습니다. 또 다른 변화의 축은 양식산의 증가. 지난해 국내 수산물 총생산량 삼백칠십육만 톤 가운데 양식 어종이 이백이십이만 사천 톤으로 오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이천 년 이십육 퍼센트였던 데 비해 해마다 양식 비중이 늘어난 결과입니다. 여기에다 식생활의 변화로 간편식과 고급 가공식품을 선호하면서 수산물 구입 때 주 고려 요인은 품질과 맛, 안정성, 신선도 등이 가격을 앞섰습니다.
노르웨이 그 연어가 우리 국내산 광어보다도 필적할 정도로 수입이 늘었다는 것은 그만큼 소비자들이 이 그 기호에 맞도록.
전문가들은 최근 연어 신분증까지 만들어 안정성과 맛까지 잡은 노르웨이 수산업의 사례나 순살 고등어 등의 가공식품으로 부가가치를 높인 국내 업체 등의 사례를 참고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원입니다.
더위의 기세가 더욱 심해지는 중부지방에 비한다면 그나마 낫다고 해야 할까요? 오늘 경남 지역도 많이 덥기는 하지만 더위가 더 심해지지는 않겠습니다. 어제보다 구름이 좀 끼겠고요. 낮 기온도 창원이 삼십일 도로 어제보다는 일 도가량 낮겠습니다. 하지만 구름이 좀 낀다 해도 강한 햇볕을 막아내지는 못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한 햇볕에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오존 농도 역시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햇볕이 강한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무리한 야외 활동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장맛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종일 화창한 하늘이 이어지겠고요. 모레 일요일에만 구름이 다소 끼겠습니다. 기온도 오늘보다는 조금씩 내려가면서 일요일에는 더위가 많이 누그러지겠습니다. 지금 경남 지역 하늘로는 높은 구름이 약간 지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곳곳으로 안개도 살짝 끼어 있는데요. 낮부터는 안개와 구름이 모두 걷히고 맑아진 하늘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같은 시각보다 일 도가량 높게 출발합니다. 동부 지역은 이십일 도 안팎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은 고성과 통영 이십구 도, 창녕과 밀양 삼십이 도, 함안이 삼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거창 십팔 도에서 남해 이십삼 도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은 삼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도 어제보다 구름이 좀 끼겠고요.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번 주만큼 더위가 심하지는 않겠고요. 수요일부터는 다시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밀양시가 동물 등록 활성화를 위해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반려동물 등록 자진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거제시가 토양오염의 예방과 정화를 위해 오는 십구 일까지 토양오염 우려 지역 열 곳을 대상으로 토양오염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고성군이 정신질환자의 자타해 위험에 대한 신속한 대응과 치료 보호를 위한 지역 통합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남해군이 전국 지자체 최초로 지역 내 다문화 가족 삼백 가구를 대상으로 다문화 가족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의생명 의료기기 산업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된 김해시가 의생명기업 이십여 개 유치에 나섰습니다. 김해시는 지난달 의생명 강소특구로 지정되면서 서울과 인천 등 전국 이십여 개 의생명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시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김해산업진흥 의생명융합재단을 중심으로 동남권 의료산업 특화를 위해 의생명기업 마흔일곱 개를 유치했습니다. 행방불명됐다 다시 찾은 김해 독립운동 내방가사에 대해 국가기록유산 등재가 추진됩니다. 김해시는 장유 삼 일 독립운동을 이끈 김승태 지사의 모친 조순남 여사가 독립운동 과정을 기록한 내방가사를 민간기록물과 국가기록유산 동시 등재를 추진하고 앞으로 특별전시회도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해시의회도 조례 제정으로 항일 독립운동 관련 유적의 발굴과 보존, 교육사업 등을 활발하게 진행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의령군의 한우산 별천지 마을과 하동군의 상상인문학길 조성 사업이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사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의령군의 사업은 국비 등 모두 사십오억 원을 들여 산림휴양자원과 연계된 체험과 교육시설인 별자리 관측소를 만들고 하동군은 삼십억 원으로 광원마을의 상상인문학길 등을 만듭니다.
음주운전 단속 기준을 강화한 이른바 제이 윤창호법 시행 일주일 동안 경남 지역 음주운전 적발 건수가 삼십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경남의 음주운전 하루 평균 적발자가 이십삼 점 육 명으로 법 시행 전보다 삼십칠 퍼센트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음주운전 교통사고도 하루 평균 아홉 건으로 시행 전 하루 평균 열아홉 건보다 오십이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선수 폭행과 개인 우편물 열람 등으로 논란이 된 하키팀 코치를 재임용한 김해시에 대해 인권 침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 코치 A씨의 재임용을 반대하는 감독과 선수들에게 경고장을 보내고 부당 발언 등을 한 비과장에 대한 자체 조사와 적절한 인사조치를 김해시장에게 권고했습니다. 인권위는 이 사건과 관련해 지역협회와 체육회도 선수를 보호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과 방위사업청, 자동차 부품연구원 등 열 개 기관이 공동 개최하는 기동화력장비 전력발전 포럼이 어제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은 이 포럼은 기동화력 분야의 관련 전문가가 참여하는 유일한 기술교류의 자리로 무인화 전투체계와 인공지능을 적용한 최신 방산기술, 전력 극대화 방안 등에 대한 발표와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